아이폰에서 podcast를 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아이폰에서 podcast를 들으려 그러면 우선은 podcast 앱을 다운받아서 설치해야 됩니다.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podcast를 어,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데 앱스토어에서 podcast를 검색을 해가지고 여기는 지금 바로 떴네요. podcast 앱을 설치를 합니다. 설치 누르게 되면 설치가 되는데요. podcast 앱의 그 여기 이제 설치가 되죠. 설치가 되면 그걸 들어가서 어, 듣고 싶은 podcast를 그러니까 구독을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그 나꼼수, 요새 유명한 나꼼수나 나꼽사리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어, 베타뉴스에서 하고 있는 나는 호구다라는 podcast도 유명하죠. 그런 걸 여기서 이제 podcast 앱에서 구독할 수가 있습니다. podcast 앱 설치가 다 되면 들어가게 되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뜹니다. 빈 화면 같은 게 뜨는데 동기화 되지 않는 거를 일단 해놓고, 아휴, 또 떴네. 그 한번 구독을 해놓으면 이게 뜨는데 원래는 이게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아무것도 안 뜹니다. 이게 구독했던 거를 지우려 그러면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지울 수 있는데, 예, 원래 들어갔을 때는 처음에 설치하면 이렇게 이런 화면이 뜹니다. 아, 여기서 요 이제 하얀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여러 가지 그 podcast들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뭐 구독하고 싶은 거, 유명한 거 많이 있죠. 그런 것들을 그 구독을 하면 됩니다. 나는 호구다 같은 경우에는 어, 나는 호구다 같은 경우에는 어, 검색으로 검, 해도 됩니다. 검색해서 예를 들어 호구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나는 호구다라고 나오죠. 이렇게 검색해서 이렇게 나오네요.
구독 버튼이 있죠. 여기 들어가면 구독이라고 있는데 구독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앞쪽에 이렇게 딱 나옵니다. 이걸 이제 어, 나는 호구다 뿐만이 아니고 예를 들어 나꼼수 같은 뭐 이런 인기 방송국 이런 그 채널 형태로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원하는 걸 들을 수가 있고, 카탈로그 이런 데로 가도 다른 팟캐스트들을 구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구독 신청해 놓은 거, 구독해 놓은 것들 여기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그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나와 있죠. 이 중에서 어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 아래쪽 화살표 이 버튼을 클릭하면 이게 다운 받아지는데, 이렇게 다운 받아서 다운 받아 놓고 뭐 다른 데서 쉬는 시간, 뭐 출퇴근할 때 이럴 때 이걸 들으면 되죠. 듣는 방법은 사실 간단합니다. 이렇게 다운 받아 놓으면 이렇게 그 이거는 이미 다운 받아 놓은 게 있어 가지고 바로 시작할 수 있죠. 이렇게 이걸 올리면 여기 그 타임라인이랄까 이게 있는데, 요거를 조금 더 가서
아,
그래서 우리 그
많이 모르시는데 개인스로는 열심히 했고 또 많이 아쉬운 프로젝트이고요. 그 부분 제가 훨씬 적은 모르잖아요.
자란 그런 세대다 보니까 나는 되게 좋아하는데 애는 처음 들어보는 이런 이런 게 있거든. 이렇게 해서 팟캐스트를 들으면 됩니다. 다른 부분들은 그 사용하시면서 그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